자, 제목 한번 따라 합시다. 신통방통. 신통방통 건강보험. KDB생명의 보험인데요. 신통방통 건강보험인데 보험료가 얼마냐? 22,400원입니다. 줄여보세요. 자, 엄마가 가입했습니다. 자녀가 피보험자입니다. 엄마가 자녀가 27이나 28살일 때 가입해 준 겁니다. 정말 감사해요. 우리 엄마들은 위대하고 감사하고 사랑하고 정말 자녀를 위해서 그렇게 보험을 가입해 주신 거예요. 지금은 이제 한 9년 정도 지났기 때문에 36살이나 37살 정도 되신 거예요. 피보험자가, 자녀가. 이거 계약할 당시에는 27이나 28이었다는 점입니다. 자, 2009년도 보장 내용을, 요거는 약관을 여러분 보는 건데요. 자, 1종 상품의 형태입니다. 2종, 3종 이렇게 구분이 되는데, 뭐 보장의 내용이 조금씩 1종이냐 2종이냐 3종에 따라서 조금씩 다른 것 뿐이고요. 자, 첫 번째, 생존 축하금이 있다. 피보험자가 보험 기간이 끝나는 80세가 되면 이미 납입한 보험료를 다 돌려주는 거고요. 증권상에 보면은 가입금액이 1,000만 원이라고 써 있습니다. 2대 성인병. 자, 2009년도에는요, 생명보험회사에서 뇌졸중을 보상하지 않았던 거죠. 자, 뇌출혈, 혈관이 터지는 겁니다. 보장해주는데 진단비니까 최초 1회 줄쳐주세요. 3천만 원. 자, 보험료로 따지면 이거는 지금 하나의 주계약을 다 풀어놓은 건데요. 2만 얼마짜리예요? 2만, 아까 2,400원이었나요? 보험료가? 예, 22,400원짜리를 지금부터 쫙 풀 거예요. 22,400원 안에 다 들어가 있는 건데요. 자, 보시면, 자, 뇌출혈로 진단되면 3천만 원, 급성 심근경색으로 진단되면 1,000만 원. 많은 분들이 개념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 게, 진단비는 최초 1회 한 번만 드리는 겁니다. 그 외에 반대적으로 수술비나 입원비는 반복적으로 계속 지급이 되거든요. 그래서 옛날에는 수술비나 입원비를 보장을 좀 확대한 그런 상품들이 생명보험 쪽 상품들이 좀 있었고, 손해보험이랑 좀 구분을 짓는다라고 하면 손해보험은 보장을 좀 크게 설계하기는 어렵거든요. 근데 생명보험은 보장이 좀 크게 들어가는 특징들이 있습니다. 뭐 입원비도 시원시원하게 주는 거예요. 뭐 4일 초과 7만 원, 4일 초과 5만 원, 뭐 이런 식으로 손해보험에서는 그게 들어가지지를 않거든요.
진단비도 사실 주계약에 따라서 두 구자, 세 구자 들어가는 겁니다. 자, 22,400원짜리 보험을 지금 풀어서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자, 일단 진단비 나왔고요. 암, 진단, 암, 수술, 암, 입원, 이게 지금 주계약 하나에 지금 다 들어가 있는 건데요. 자, 암 진단 되면은 1,000만 원. 다만 유방암의 경우에는 6개월 이후부터 보장한다 라는 좀 차이점이 있죠. 자, 소액암, 유사암이라고도 얘기하고 소액암이라고도 얘기하고, 뭐 개념은 사실은 뭐 이름 붙이기 나름인데, 경계성 종양일 때는 200만 원이니까 20%를 주는 겁니다. 일반암의 20%, 갑상샘도 일반암의 20%, 그 다음에 상피내암이나 기타 피부암은 10% 이런 식으로 주는 겁니다. 수술비 최초 200만 원, 그 다음부터는 회당 50만 원 주는 거고요. 자, 쭉 내려보면 입원비 4일 초과 5만 원, 그 다음에 소액암의 입원비 2만 원 이렇게 주는 거. 이게 지금 22,400원짜리에 지금 다 들어가 있는 겁니다. 암 진단, 암 수술, 암 입원. 자, 여기가 이제 여러분 되게 환상적인데요. 특정 질병 수술이라고 나옵니다. 자, 특정 질병을 구분을 좀 해놨어요. 3대 중병, 이렇게 6대 성인병, 그 다음 10대 생활질환. 이게 특정 질병이 라는 담보의 어떤 이름에 이게 같이 다 포함이 되는 겁니다. 이게 지금 주계약 하나에 지금 다 설명해 놓은 거예요. 환급형, 암진단, 뇌출혈, 심근경색 진단, 그 다음에 수술비, 입원비, 그 다음에 특정 질병 이렇게 구분을 해놨는데 3대 중병이 뭔지, 6대 성인병이 뭔지, 이걸로 인한 수술비, 입원비는 얼마씩 나오는지 요거를 조금 여러분들이 이해만 하시면 상품의 구조는 회사가 다를 뿐이 좀 비슷하거든요. 예, 2005년부터는 보통 뇌졸중을 보장 안 했죠. 생명보험사들이. 자, 보시면 3대 중병은 수술비를 300만 원씩 회당 준대요. 그 다음에 6대 성인병은 또 200만 원씩 회당 준대요. 그 다음에 생활질환은 50만 원씩 줍니다. 이게 핵심은 뭐냐면 피보험자가 지금 나이가 젊죠? 37, 8밖에 안 됐죠? 이 생활질환이 지금은 가입할 수 없는 보장 내용이에요. 그래서 옛날 보험을 함부로 해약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린 건데요. 이어서 더 좋은 거는요, 입원비가 있는 겁니다. 3대 중병으로 입원을 하면 입원비를 7만 원씩 주는데 3대 중병은 장기 입원하는 질환들입니다. 만약에 입원을 했다고 치면 여러분들은 만약에 3대 중병으로 진단이 돼서 병원에 만약에 검사를 하게 되면 큰 병원을 가겠죠.
그죠? 상급 종합병원에 가겠죠. 유명한 병원에 가겠죠. 그래서 만약에 검사를 했는데 입원을 할 정도라면은 얼마나 이게 여러분 치명적입니까? 이게 지금 입원비를 7만 원씩 나오는 상품을 지금 가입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요거 하나하나 따져보면은 굉장히 이게 22,400원 대비 너무 보장이 훌륭하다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고, 6대 성인병도 입원비를 5만 원씩 줍니다. 자, 6대 성인병이 뭔지, 3대 중병이 뭔지, 10대 생활질환이 뭔지는 좀 이따 볼 거예요. 자, 이렇게 자, 특징을 좀 말씀드리면 진단비만 나가는 게 아니라 수술비도 나간다. 입원비도 나간다. 그죠? 예, 폭넓은 어떻게 보면 건강보험의 개념이죠. 자, 3대 중병은요, 뇌출혈, 급성 심근경색 좀 아쉽네요. 보장의 범위가 어때요? 뇌출혈, 급성 심근경색 보장의 범위가 좁다. 요건 7만 원씩 나가는 건데 보장의 범위가 좁아. 그렇지만 간경화는 좋네요. 간경화 입원 많이 하시거든요. 말기 간질환 가지고 계시면. 그래서 간경화는 괜찮다. 근데 뇌출혈과 급성 심근경색증에서 보장이 안 됐는데 6대 성인병을 보면 보장이 팍 넓어지는 거예요. 5만 원씩 드립니다. 입원비. 뇌혈관 질환 보장이 엄청 넓은 거예요. 자, 허혈성 심질환 엄청 넓은 거예요. 입원비 5만 원씩 줍니다. 자, 간질환 입원비 5만 원씩 줍니다. 보장이 아무튼 더 넓은 거예요. 자, 심장질환, 심부전, 위, 십이지장, 요게 이제 장기 입원할 수 있는 질환들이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10대 생활질환에 갑상샘, 당뇨, 요건 3만 원씩 줍니다. 입원비. 갑상샘, 당뇨, 혈압, 동맥경화, 폐렴, 천식, 예, 특정 관절염 이런 거 수술 많이 하세요. 나이 한 50 전후로 뭐 충수염 이런 거 수술 많이 해. 보통 뭐 입원도 꽤 오래 해요. 맹장 수술 하시면 뭐 백내장, 중이염 해가지고 요거에 대한 수술비가 나간다. 그리고 입원비도 나간다 라는 점입니다. 자, 오케이맨님 어서 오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해약하면 안 되는 이유 이제부터 말씀드릴게요. 자, 건강축하금이 있다. 자, 요즘 상품들하고는 완전히 다릅니다. 옛날 보험들은 아예 보험을 설계할 상품 구조에서 그냥 주계약을 환급해주는 형태로 많이 판매됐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착각을 하는 거야. 아직도 그때 기억을 잊지 못하고 환급형이 좋은 줄 아는 거예요. 지금은 나쁩니다, 여러분. 옛날 상품들은 보장도 좋았고 보험료도 쌌고 주계약에 환급형이 있었지만 지금은 절대 환급형 하시면 안 돼요. 지금은 무조건 순수보장성으로 하셔야 되는 겁니다. 자, 얘는 22,400원이 만기 때 80살 때 다 돌려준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요. 537만 6천 원 돌려드립니다. 자, 럭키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반갑습니다. 자, 약관 캡처 했죠, 여러분. 피보험자가 보험 그 기간이 끝날 때까지 살아있으면 이미 납입한 주 보험료, 이미 납입한 보험료 다 돌려드립니다. 환급해드립니다. 자, 두 번째 장점, 해약하면 안 되는 이유. 자, 암에 대한 보장이 종합형이다. 종합형이다. 암 진단비 1,000만 원 나가죠. 암 수술비 200만 원 나가죠. 그 다음에 뭐 이후 2회차부터는 또 계속 반복적으로 나가죠. 자, 암 입원비 5만 원 나가죠. 뭐 소액암 당연히 보상이 100만 원, 200만 원 나가죠. 자, 보장이 종합형이다. 보장 범위가 넓다. 남녀 생식기암, 대장점막내암 빠지지 않았다. 자, 암 진단비 1,000만 원 나가죠. 경계성 종양 갑상선암 200만 원 나가죠. 상피내암, 피부암 100만 원 나가죠. 수술비 200만 원 나가죠. 이런 식으로 이제 캡처를 제가 해놓은 거예요. 암 입원비 5만 원 나가죠. 자, 가성비 좋다. 3대 중병, 6대 성인병, 10대 생활질환. 이게 얼마나 가성비가 좋은지 좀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요즘에 판매하는 보통 보험 그 설계사가 권유할 때 뇌혈관 진단비가 없다고, 허혈성 진단비가 없다고, 보장 범위가 좁다고, 고객님 뇌졸중 준비 안 돼 있다고, 막 보험 나쁜 거라고 얘기하는데, 실제 저는 여러분 이런 증권을 보면 그렇게 말씀을 안 드려요. 여러분도 충분히 전달을 잘 해주셔야 되는 게, 뇌혈관 허혈성 진단비보다 지금 이 유지하시는 이 보험이 100배, 1000배 좋은 겁니다. 왜냐하면 나이가 이분이 30세가 넘었죠? 30세가 넘었기 때문에 뇌혈관 허혈성 진단비를 크게 준비할 수는 없어요. 지금 현재 건강하셔도. 그런데 지금 이미 가입하고 있는 이 옛날 2009년 상품은 뇌혈관 허혈성 진단비는 없지만 수술비가 있고 입원비가 있어요. 수술비, 입원비는 반복 지급되는 거예요. 그죠? 전혀 이게 보장이 안 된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는 거예요. 객관적으로 진단비만 없는 것이다. 그렇지만 뇌혈관으로 인한 입원비 일당은 남들이 지금은 가입할 수 없지만 고객님은 가지고 계시다. 5만 원씩 나오시네요. 뇌혈관 허혈성으로 인한 수술비를 2만 원, 200만 원씩 드리네요. 라고 정확한 상품 설명을 해주셔야 된다고 봅니다.
자, 뇌출혈. 자, 3대 중병이에요. 이거 이제 약관 캡처해 놓은 거예요. 자, 진단비. 수술비 나가겠지. 수술비 나가겠지. 자, 수술비. 심근경색 수술비 나가겠죠. 자, 간경화 수술비 나가겠죠. 그죠? 자, 이렇게 수술비 나갑니다. 그 다음에 입원비 나가겠죠. 입원비 7만원씩 나갑니다. 요 분류 번호로 진단서에 진단명 나오고 분류번호 나오고 입원하시면 입원 기간만큼 7만원씩 보상 나갑니다. 되게 좋죠. 자, 6대 성인병. 자, 6가지 나열이 돼 있는데요. 수술비, 입원비 반복 지급됩니다. 보장 범위가 훨씬 넓은 거예요. 자, 다빈도 10대 생활질환, 갑상샘, 백내장, 충수염, 중이염, 관절염 이런 것들은 생활질환이라서 수술 많이 하시거든요. 계속 반복적으로 나간다는 거예요. 이렇게. 요거는 실제 약관을 여러분 캡처해 놓은 겁니다. 자, 정액담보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 피보험자분이 다른 보험이 있다면은 합산해가지고 다 받아요. 정액담보니까. 그 부족한 것만 조금 채워주면 되는 개념이지, 이분이 22,400원짜리 보험을 해놨는데 어마어마한 가성비예요. 정말 환급형에 암진단비 나가고 수술비, 입원비 이 정도로 나가면 진짜 좋은 보험입니다. 자, 네 번째 기능, 좋은 점, 해약하면 안 되는 거. 자, 납입면제를 여러분들이 굉장히 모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자, 이건 이제 약관 캡처해 놓은 건데요. 자, 피보험자가 암에 진단이 되면 납입 면제입니다. 지금 아직 납입 중이시니까. 그 다음에 뇌출혈이나 급성 심근경색증도 납입 면제입니다. 진단은. 그 다음에 자, 질병으로 인한 50% 이상 장애가 돼도 납입 면제입니다. 재해로 인한 50% 이상 장애가 돼도 납입 면제입니다. 물론 이런 사고가 없어야겠지만 만약에 이게 납입 면제 조건이 다른 상품들 대비해서는 막강하다, 좋다라는 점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이제 암이나 뇌출혈이나 급성 심근경색증이나 질병이나 재해로 50% 이상 후유 장애가 남게 되면 보험료는 납입 면제가 되고, 만기까지 만약에 생존하셨다라고 하면은 환급됩니다. 다 돌려드려요. 자, 이분은 주계약만 넣었어요. 이분은 특약을 넣지 않았어요. 특약을 넣지 않았어요. 그냥 주보험만 딱 넣었어. 원래 여기 주계약 밑에 특약이 따라 붙거든요. 뭐 재해, 뭐 상해, 재해, 뭐 사망, 재해, 뭐 장애, 뭐 암진단, 골절, 뭐 여러 가지 특약들이 원래 붙거든요. 근데 이제 이분은 하진 않았어요. 특약은 없이 그냥 주계약만 넣어서 주계약만 안내를 드린 거고요. 자, 자이스님 어서 와요. 반갑습니다.
특약을 넣었어도 굉장히 보험료는 저렴했을 텐데 좀 그 부분이 조금 아쉽네요. 자, 요약 정리 들어갑니다. 신통방통, 치매도 아니고 금방 까먹었어. 자, 해약하면 안 되는 보험 KDB생명의 신통방통 건강보험인데요. 자, 요약 정리하면요, 납입보험료를 다 돌려주는 환급형이다. 암이나 뇌출혈이나 급성 심근경색증에 대한 진단비가 보장이 된다. 자, 암수술비, 암 입원비 보장이 된다. 자, 입원비 수술비의 폭넓은 보장인데 이거는 지금 가입하기는 힘들다. 상품이 없어요. 그래서 3대 중병은 뇌출혈이나 급성 심근경색증이나 간경화를 얘기하지만 그거보다 보장이 폭넓은 6대 성인병에는 허혈성 심질환과 뇌혈관 질환의 분류가 폭넓게 돼 있기 때문에 이걸로 인한 입원비 수술비가 대비되기 때문에 진단비만 없는 것뿐이지 입원비 수술비를 지금 가입할 수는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주계약에 다 포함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또 쏠쏠한 어떤 보험금 청구하면 기분 좋은 10대 생활질환이 있잖아. 10대 생활질환에서 입원비 수술비가 있기 때문에 가성비는 정말 뛰어나다라고 말씀드리고 납입면제 혜택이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분은 어떤 리모델링을 하면 좋냐라고 볼 때는, 제가 볼 때는 자, 일반암, 유사암을 조금 upselling 해줄 수는 있겠죠. 지금 있는 보험을 가져가면서. 그 다음에 상해 관련 담보는 없는 상품이니까 상해 관련 담보를 조금 보강할 수 있고, 딱 뇌졸중이나 뇌혈관 허혈성 진단비 정도는 upselling 할 수 있겠다라고 하는 거고, 입원비 수술비는 굉장히 뛰어나다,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드리고, 만약에 입원비 수술비를 보장하는 상품이 있으면 이거는 복층 설계를 해갖고 보장을 더 키워야죠. 기본 베이스로 지금 깔고 가는 거기 때문에. 그죠? 자, 오늘은 일단은 KDB 신통방통 건강보험을 알아봤고요.
이상 정닥터의 착한 보험 뉴스였습니다. 고맙습니다.